자, 윱니 먹어.
맛있어.
딸기 먹어도 돼. 와, 딸기 싱싱하다.
와. 투어나나.
<laughs> 이렇게 가까이서 <laughs> 막 찍는다고? <laughs>
여기 우리 왜 왔냐면 오늘 딸기 따러 왔습니다. 여기는 양산 원동이고요. 쿠팡으로, 쿠팡으로 티켓을 구매해서 지금 딸기를 따러 왔습니다.
빠케스 줬어.
매년 오는 딸기 따기 체험.
딸기 따라와서 빨간색. 빨간색.
조금 있다가 이제 주의사항 얘기 듣고 그러고 하우스 안으로 입장해서 딸기를 따고 딸기를 먹을 겁니다. 가자! 딸기 따러!
응, 맞아. 유튜버야.
음, 유튜버야. 너네 유튜브 보지?
미안, 키즈 채널은 아니야.
성인 채널이란다.
이상하잖아, 말이.
<laughs> 어.
<laughs> 말이 이상하잖아.
어, 성인 채널이라면 이상하다.
어른 채널.
어른.
어른.
우리는 어른이니까.
어른. 어, 단내 오졌다, 와.
와, 단내 봐. 딸기 단내 봐.
뭐 따볼까?
이렇게.
도원아, 니 이라 하지 마라. 니 이러면 앞으로는 아무것도 안 해준다.
음!
딱 나가면 너 저것도 버릴 줄 알아.
어떻게 따?
그냥 요렇게 똑 따면 돼. 음! 음!
도원아, 이거 먹어봐.
이게 리얼 찐 딸기제.
들어가서 가자. 우와, 여기 콩도 있다.
음. 약간 안 차가워서 조금 그렇긴 한데
자, 윱니 먹어.
맛있어.
딸기 먹어도 돼. 와, 딸기 싱싱하다.
와.
그 콘 그거 한 거는.
음. 맛돌이 맛돌이. 나 겁나 잘 따. 똑 따가지고 이렇게.
딸기 맛있어?
음. 얘는 딸기꽃, 나는 윱니꽃. 날씨도 좋고 딸기도 달고 나는 혼자고.
이십팔 세 중국어주 남친구함. 많은 연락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윱니의 브이로그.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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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나는 농부. 친환경 딸기를 맛보시겠습니까? 나는 농부. 맛있는 딸기를.
아, 조등이 따가워 이제. 얘 겁나 예쁘다.
확대해야지, 조댕이만.
대박.
아직 저기 많이 남았어. 와우.
<laughs> 이걸 한 입에 다 먹는다고.
<gasps> 진짜 빨갛다.
와.
겁나 빨개.
뭐?
아.
아니야, 뭐.
한 입에 먹어.
그냥 절로 가, 그러면. 좀 다
안녕. <laughs> 맞아.
갖고 오고 뭐.
우리 유튜버야.
키즈 채널은 아니야.
성인 어. 어.
어른 채널.
<laughs>
음, 여기 보시면 뻘공뻘공한 딸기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거를 다 주워 뜯어서 먹을 수 있답니다. 집에도 가져갈 수 있답니다.
뒤에 사람 있답니다.
지시지시염. <laughs>
뒤에!
썩었어 밑에.
아, 밑에 썩었어?
잠시만 지나가.
그러면은 이유진 먹이자.
재민아 비켜줘.
아, 썩은 딸기 이유진 먹이자. 아.
음.
한 손으로 해. 그, 아니 재민아 내려놓고. 재민아 이렇게 엄마처럼 이렇게 내려놓고
지금 이런 거를 나를 갖다 먹이려고 아주 그냥.
여기 딸기가 하우스가 생각보다 되게 길어가지고 사람이 많이 들어와도 충분히 다 따고 다 먹을 수 있어. 나처럼 예쁘게 생겼다. 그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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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치? 들었니?
아니. 듣고 싶지 않아. 이십팔 세 중국어주 남친구함. 많은 연락 바랍니다.
뚜껑 안 닫혀가지고 입구에서 존나 처먹어라.
와, 못돼가지고 진짜. 힘들어. 왜 힘들어?
같이 따줘 엄마 먹어 먹어.
아, 배가 너무 불러.
영희야, 딸기 땄다.
그 인상은 그만 쓴다고? <laughs> 입구에서 뚜껑이 안 닫히면 입구에서 다 먹고 집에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뚜껑이 닫힐 만큼만 적당한 양을 담았습니다.
여기 통 사이로 냄새 맡으면은 딸기 냄새 나.
응, 단내나. 딸기 체험 종료스.
힘들다, 매우.
네가 뭐가 힘드냐? 셀카밖에 더 찍었냐?
쪼그려 앉아있는 게 <laughs> 힘들다.
아, 그래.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안녕.
안녕.